안녕하세요, 꾹꼬 채널의 꾹입니다.
꼬입니다.
오늘 휴일을 맞이해서 오랜만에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갑자기?
오늘 동물원도 가고 장도 보고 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퀸즐랜드에서 저는 론파인 동물원 한번 가봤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저는 오스트레일리아 주랑 그리고 시티 근처에 있는 론파인 동물원 두 개를 가봤고 오늘 처음으로 애들레이드에 있는 클리랜드 동물원에 왔습니다.
So they'll still be there. The dingoes being fed at 2, and then the dingoes are being fed in the afternoon.
이쪽에는 캥거루. 털이 매끈매끈하네요, 요놈. 와, 꼬리 굵기가, 와, 털이 되게 보들보들하게 생겼네. 이거 땅 파놓고 낮잠을 자네. 어? 경계하네, 사람? 좀 달라. 오, 엄청 부드러워. 오, 엄청 부드러워.
좀 다르게 생겼어.
그 야생 우리가 아는 걔네가 아닌 것 같아.
얼굴이 달라.
아니면은 여기 추워서 털을 많이 길었나?
쟤네 저렇게 땅을 파더라.
얘 봐봐, 겁나 부드러워.
진짜 희한하게 생겼어.
그리고 다리도 발톱이 짧아. 옛날에 겁나 컸잖아.
응.
징그럽게 생겼는데 얘 귀엽게 생겼어.
안 먹네. 별로 안 좋아해. 질렸나봐.
오, 부드러워. 어, 이거 등 봐. 오, 푹신푹신.
손도 귀여운데 얘는? 오빠 손 진짜 귀엽게 생겼어.
목도 짧네. 어?
딴 애들은 징그러웠는데.
얘 전혀 신경 안 쓰네? 얘 털 봐.
달라.
엄청 부드러워.
우와, 진짜 부드럽다.
아, 귀여워. 얘 키우고 싶다.
싫대.
어.
우와, 귀 속에 아예 손가락을 넣었어.
손을 넣네? <laughs> 구부려서 났어, 근데.
응.
좀 큰 놈 없나?
귀여워. 제발 좋다.
아따, 귀엽구만.
입에 있으면 안 먹어, 잘.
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는 왜 이렇게 침을 발라?
얘도 다섯 개네. 뭐 이렇게 온순하냐, 얘네? 오, 여기 봐, 겁나 부드러워.
엄청 부들부들.
털 다 빠진다. 목이 접힌다, 여기. <laughs> 이렇게도 안 해. 이렇게도 안 도망가. 오, 꼬집었어.
내 침 봐, 얘. 간다.
한숨 자요?
왜 이러고 자?
한숨 잘 나요? 어? 아, 애기 주머니다.
아, 진짜?
방금 봤지? 이게 지금 요놈 꼬리인데 이거 만져보니까 딱 근육이로 꽉 찼습니다.
얘 진짜 잘 먹네.
뼈인 줄 알았는데 근육이 안에 와 땡땡해. 운동을 얼마나 했길래 근육이 빵빵하게 차 있어. 와, 우와. 어? 여기는 털이 엄청 폭신폭신해. 여기 털이 푹신푹신.
구가 얘는 침을 너무 많이 묻혀.
어? 아, 얼굴은 강아지 같이 생겼어.
부리가 동그래서 강아지 이렇게 다 묻어.
여기는 뼈가 많고 푹신푹신.
뭐 관찰하세요?
와, 이야, 아, good boy. 꼭 근육이네 여기도. 딱 기립근이.
이 내 손 내가 희생했다.
Good boy, good boy.
너 등에다 닦아야지 침.
아, 꼬리 잡아당겨.
침 닦았어 다. <laughs>
꼬리 잡아당겨.
너 얘 순하다고 엄청 괴롭.
아, 오, 방금 힘겨루기 한다.
나도 잡아볼래.
잡아당긴다 얘가. <laughs>
<laughs> 싫대하지 말래.
아, 꼬리 진짜 커. 방금 옆으로 치우는 거 봤어, 꼬리?
응. 뭐가?
이야, 이야, 어우 깜짝아.
딴 주자.
어, 깜짝이야.
얘 아까 그 얌전하던 애야. 야, 너 먹어.
안 먹어. 오, 고기 까딱하네.
먹기도 싫대. 아, 귀, 귀. 자는 거야, 눈 떴어?
멍 때려.
엄청 잘 보여. 안녕.
얘가 진짜 귀여운 웜뱃입니다. 웜뱃.
<laughs> 아, 겁나 귀여워.
와.
아이, 들어갔어.
웜뱃이 땅굴 파가지고 이렇게 자나봐요.
진짜 귀엽다.
이쪽도 땅굴 파가지고. 우와, 왜 이렇게 동글동글해?
얘가 저길로 어떻게 나왔어? 얘 뭐 움직였잖아, 얘는.
눈 떴어. 이번에는 코알라 존입니다. 또 잔다. 얘네가 더 복슬복슬하다, 털.
폭신폭신. 일어났어.
대나무인가 이거? 아니네?
얘 눈 작은 애다.
열심히 먹네.
진돗개처럼 생겼는데.
얘네는 예전에 프레이저 아일랜드에서 봤던 애들. 여기 애들 되게 건강해 보여 다. 그렇지? 어, 나가려고 웅웅 한다. 강아지처럼 나가려고.
개야. 근데 그치? 어, 예쁘게 생겼다.
사람도 따르나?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얘.
어, 낑낑낑.
아우.
똑같아 강아지랑.
나한테 올라오려고?
다음 길로 가려고 하는데 이놈이 많이 얻어먹어봤는가? 어이구야 어이구야, 나 없어. 뭐. 어이구, 어, 부드러라.
<laughs>
따뜻해. 부드러워. 그리고
손은 왜 그래 얘? 나 잡고 먹네?
겁나 작은데? 조금 겁이 많네 얘는. 오, 토 낀다. 이게 야생인지 진짜 동물원에 있는 건지. 오, 오겠는데 얘네?
내가 줄게.
우와, 빠르다. 오야야야, 없어. 없어야. 얘는 왜 이렇게 친근하냐? 아깐 도망가더만.
여기. 여기 있잖아, 나한테 있어.
쥐야, 캥거루야 이거.
쥐야.
쥐야.
캥거루네. 밟아.
<laughs> 오, 크다.
나도 만져보고 싶어. 얘네 싸워!
와, 전쟁 났네.
때렸어!
급하다, 급해. 얘는 아까 처음에 본 애하고 조금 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종류 같아요.
다른 종류야.
얘네는 저희 퀸즐랜드에서 많이.
싫대, 하지 말래.
오, 나 때리겠다, 씨. 아, 발차기 하는 거 아니겠지?
조심해요.
아까하고 다른 발톱이 얘는 조금 무섭게 생겼어.
달래.
오씨, 되게 달라진다 좀.
얘 눈곱 봐, 그거.
털도 못생겼어. 오우씨, 움직이는데?
눈 진짜 크다.
에뮤! 에뮤 온다!
아, 싫어.
에뮤! 너무 거침없이 오는데? 와, 얘 털 봐!
진짜 커. 얘네 너무 공격적이어가지고 내 손이 이렇게 돼서 침범복.
이 캥거루들은 락 캥거루라고 돌 있는 지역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좀 지형이 험악한 지형을 좋아하는 애들이 같아요.
뭐야?
경계심도 엄청 세고. 그러면 캥거루 중에서 덩치가 가장 커지는 레드 캥거루라고 있는데 걔네 한번 더 보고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레드 캥거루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레드 캥거루는 이렇게 가슴이 빨간데 캥거루 중에서 덩치도 제일 커지고 근육이 진짜 많아요. 오, 좀 경계를 하는데? 엄청 빠르다. 움직임이 엄청 빨라. 왜 이렇게 경계하냐? 천천히 해.
아, 봤어.
크다. <laughs>
얘 뭔데?
얘가 레드잖아.
맞지?
얼굴 봐. 꼬리도 훨씬 커. 우와, 우와. 진짜 커. 빨개. 그리고
얘는 레드 캥거루라서 엄청 크고 못생기고 무섭게 생겼어. 먹이도 안 먹어.
피한다.
싫대.
아,
한 마리는 어디 갔어?
멀리 갔어.
뱀이야, 뱀. 호주의 아주 흔한 새.
겁나 커. 갈색도 있어 여기.
이거 진짜야?
응, 움직이잖아. 또 지나가.
귀.
자, 오랜만에 동물원에서 귀여운 동물도 많이 봤습니다.
최고 최고.
이제 예전보다는 호주 동물에 대해서 좀 알게 되니까 이해가 좀 되면서 어떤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구분도 잘 되고 귀여웠던 것 같아요, 오늘. 오늘 캥거루도 많이 만지고 먹이 주고 코알라도 많이 보고
아, 그리고 여기서 처음 본 캥거루인데 그레이 캥거루라는 애를 처음 봤거든요, 종류를. 근데 엄청 온순하고 털이 여태 만졌던 캥거루에 비해 심하게 부드러웠어요.
보들보들 해가지고 엄청 많이 만졌습니다. 이렇게 오늘 동물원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물원에서 동물도 많이 보고 오랜만에 도심 가서 장도 보고 일몰까지.
끝났어.
근데 오늘 안개같이 좀 뿌엽니다, 여기가.
아직 멀었는데 시간이.
저기가 애들레이드 시티.
너무 추워요.
와, 여기 다음에 맑을 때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춥고 흐려가지고 다 안 보입니다. 집으로 갑시다.